어, 그런 내용이 아니라 그 기술을 실제 어, 적용했던 그 모습을 보니까 더 확신이 있으시죠? 예. 어, 그래서 어, 어쩌면 어, 워너비한테 벙글채 에, 이 복과 선물이 내려왔습니다. 예, 그래서 어, 제가 몇 번 질문을 했었습니다. 어, 되게 많은 어, 기업들 어, 기술을 가지고 있는 분들을 만나면 에, 기술만 있지 에, 적용했던 레퍼런스는 없는 상태에서 어, 저한테 기술을 설명해 줬는데 이, 이번에 에, 리바이칸 기술은 어, 그런 수준이 아닙니다. 이미 에, 전 세계 인증서부터 어, 그동안에 적용했던 부분들, 그리고 앞으로 펼쳐 이, 이, 이 기술의 어, 경험치 데이터를 가지면 어, 전 세계를 뚫고 나가는 데 있어서 에, 문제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 제가 계속 어, 그 얘기를 에, 질문했을 때 에, 워너비가 꿈꾸는 그 꿈, 예, 그 꿈이 에, 공감대가 형성이 됐기 때문에 에, 그래서 어, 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어, 전 세계를 펼쳐나가는 것은 어, 워너비가 펼쳐나가면 좋겠다. 예, 그리고 또 워너비가 에, 원천 기술 회사에 지분을 가지고 있고 어, 심지어 저에게 어, 그 중요한 에, 액비 그 리바이칸 기술을 어, 얘기해 주신다 그랬는데 제가 그 기술을 어, 뭐야 받는다 그랬어요? 안 받는다 그랬어요? 예. 죽을 일 있습니까? <laughs> 내가. 예, 예, 그래서 아, 기술은 제가 갖지 않습니다. 예, 예. 그리고 예, 서로 간의 기술과 아, 마케팅이 신의가 아, 딱 있어지면 예, 저희는 세계화해서 어, 세계 위기가정 아이들을 돕고 또 그 일부가 한국에 와서 어, 여러분들이 노후가 걱정 없이 예, 만든 일, 그리고 어, 원체 에, 이 리바이칸, 리바이칸을 통한 에, 부녀 자원화 사업, 에, 이 일이 진행되면서 어, 상상을 초월하는 에, 자금입니다. 에, 그래서 이 부분이 어, 저희가 진행하는 그 또 바이오, 어, 우리 수명을 백이십 세까지 높여줄 수 있는 이 바이오 사업을 키우고, 에, 그 다음에 메타버스, 어, 전 세계가 사 차 산업혁명을 가면서 어, 가상, 음, 그 세계가 앞으로 펼쳐지고 그 가상 세계를 주도하는, 에, 기업이, 에, 세계, 에, 세계인을, 에, 주도할 수 있고, 그 가상 세계 플랫폼을 주도하는 회사가 그곳에 그 나라의 그 컨텐츠들, 에, 문화면 문화, 교육이면 교육, 예, 그, 그 컨텐츠들을 그 가상 공간에, 에, 집어넣을 수 있기 때문에, 에, 제가, 에, 거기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예, 다만, 에, 우리 회원들이 이 메타버스의 세계에 대해서, 아, 아직 예, 빨리 가까이 오자 된다 해서, 예, 워너비가, 예, 추구하는 것들이, 예, 진짜냐 가짜냐, 아, 이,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의심을, 의심을 갖는 분들 있지만은 반드시 이 세상은, 예, 가상세계 세상은 올 것입니다. 예, 워너비가 그것을 이제까지 차근히 철저히, 예, 준비해 놨기 때문에, 예, 그런 워너비의 꿈, 예, 또 저의 사모하는 마음, 예, 그리고 개인의 사리사욕이 아니라 이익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전 세계로, 어, 뻗어나가야 돼서, 예, 그 제가 이제, 예, 예, 우, 우스갯소리 얘기하면 되나? 예, 예, 문덕이 형, 예, 을지문덕, 예, 예, 문덕이 형님이나, 예, 감찬 형님이나 강감찬, 예, 그런 분들 앞에, 예, 우리 후손이 부끄럽지 않아야 되지 않겠냐. 예, 그래서 그 일념으로, 아, 이제까지, 예, 정말로 달려왔습니다. 예, 그런데 그 부분을 하나님께서, 예, 좀 불쌍히 여긴 것 같고, 제 자신도 그렇고, 예, 저를 믿고 계속, 예, 같이 따라와 주시는 우리 그룹장님들, 사장님들, 예, 또 여러분들 비롯한, 어, 삼만여 명의 우리 회원들이, 예, 불쌍해 보이셨던가, 예, 지금 즉시로, 어, 수입이 발생할 수 있고 즉시로 전 세계로 돈을 받아가면서 진출할 수 있는 이, 이 리바이칸 기술을, 예, 워너비에게 이렇게 선물로 주셔서, 어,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예, 우리, 어, 그 글로벌 바이오테크의 이재성 대표님한테 한 번 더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저는, 어, 이런 경우는 제 평생 처음 봤습니다. 예, 사실은 기술을 가지고 저는 그 기술을 상품화해서, 예, 그 상품화된 것을, 예, 시장에 내놓는, 어, 그런 일을 그동안에 해왔었는데, 예, 이 기술은 상품화가 이미 다 된 걸 가지고, 예, 퍼뜨리라니 그걸 못 퍼뜨릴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예, 그래서 저는 예, 예, 껌도 아닙니다, 이런 거. 예, 예, 다 만들어진 거 전 세계로 가지고 나가는 부분, 예, 껌도 아니고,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우리나라, 예, 농림부 쪽에, 예, 전직 농림부 장관이라든지 차관이라는 분들 다, 예, 연결해 놨습니다. 예, 그리고, 예, 유엔 쪽, 유엔 쪽도, 어, 연결했고, 이것이 거대하게 나가게 되면, 예, 미국 자본이 필요하잖아요. 예, 유엔 자본이지만 유엔 자금 뒤에 달러가 있기 때문에, 예, 미국 자본이 필요하고, 그래서 미국 자본까지, 예, 그리고 미국 자본 뒤에 누가 있어요? 유태인 자본이 있습니다. 예, 그 라인까지 이렇게 연결하고 있습니다. 예, 그 얘기는 뭐냐면 한번 워너비가, 예, 우리에게 기회를 줬으니까 전 세계 판을 한번 제대로 한번 벌려보겠다. 예, 이런 각오를 가졌습니다. 어, 자, 그래서, 어, 이런 과정에서, 어, 제가, 어, 우리 그룹장들한테 얘기하고 했을 때, 예, 처음에 하루에 이십 코드가 들어왔습니다. 이십 코드. 예, 그, 그 다음 날도 이십 코드, 이십 코드. 그래서 관광버스를 대절해서 이렇게, 어, 여러분들이 직접 현장을 한번 보시라 했더니 사십 코드. 예. 야, 예, 이 대단한 기술인데 왜 이렇게 빨리 못 알아듣지? 이제 제 마음이, 예, 갑갑하고, 아, 그래서 기도를 많이 했었습니다. 예, 그런 가운데, 에, 지난번, 예, 이 아이씨씨 호텔 이 자리에서, 어, 오백여 분의, 예, 우리 사업자분들하고, 예, 행사를 이제 딱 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이백삼십 코드, 예, 이백칠십 코드, 그들이 이제 팔백 코드, 예, 마지막에는 이천육백 코드, 예, 하면서 이제 일만 코드가, 예, 완성이 됐습니다. 쭉 상승선을 타고, 예, 왔고, 그래서 오늘 승급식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예, 일만 코드의, 예, 마지막은 우리에게는 다시 오만 코드와 이십오만 코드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돈이 아이티나, 에, 비티에 쓰이는 것이 아니라 그 자금이, 에, 우리 이 환경, 에, 사업에 우리가 인수해야 될 것들이 넘칩니다. 너무, 예, 앞에 그냥 쫙 펼쳐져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섯 개 인수할 다섯 개도 이미 다 지정이 됐습니다. 예, 그래서, 어, 오만 코드, 그 다음에 이십오만 코드, 아, 나가게 될 것이고, 그런 부분에 여러분들이, 예, 본사와, 아, 이 지비티, 주식회사 지비티의, 예, 리바이칸 기술을 믿으시고, 예, 그 다음에, 예, 우리 뒤에, 예, 우리 뒤에 그분이 역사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음, 이것은 엄청나게, 예, 불이 붙을 거고, 어, 이 리바이칸 이 에너지 기술, 아니 그 환경 기술, 이것만 하나 가지고도, 어, 전 세계를 저희가, 어, 진출할 수 있고 전 세계를 장악할 수 있고, 그거에 대한 수익으로 여러분들이나 여러분들 자녀들 노후가, 아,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뭐 잘 먹고 잘 살자고만 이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에, 이게 이제 바이오 기술 가서 전 세계 백이십 세 시대를 저희가 맞이하는 결정적인 기술을 보유한 회사가 되고, 더 나아가서 이제 오 년 안에 올, 어, 이제 시대가 오는, 예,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의 가상세계를 저희가 주도하는 기업까지, 아, 그렇게 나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여러분들 전국에서 모여서, 에, 벌써 이제 세 시간 이렇게, 에, 같이 행사를 치렀는데, 에, 여러분 마음속에 어떻게 불이 붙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서, 어, 어, 워너비는 에, 여러분들에게 다시 각오드리지만 에, 지분을 어느 누구도 보유하지 않는 회사, 에, 그래서 상장하면 안 되는 회사, 에, 상장하면 지분이 나눠지잖아요. 에, 그래서 상장을 못하는 회사입니다. 이 워너비 데이터는. 에, 그렇기 때문에 계열사들이 상장하는 거지, 예, 여러분들이 지금 어, 포함되어 있는 워너비 데이터는 예, 오직 유일하게 주식 한 주식이라도 외부 사람한테 나가지 않고 고스란히 보관되어서 어, 여러분들과 에, 같이 예, 워너비가 존재하는 여러분이 예, 있고 여러분이 존재하는 한 예, 워너비가 존재하는 그런 어, 무궁한 예, 그런 기업으로서 대한민국의 대표기업, 전 세계가 박수치고 어, 전 세계가 에, 우리의 세계 인류의 꿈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런 기업으로 여러분과 함께 키워나갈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우리.